2025년 11월에는 71년 돼지띠에게 오랜 시간 쌓아온 노력이 비로소 결실을 맺는 풍요로운 수확의 달이 펼쳐집니다. 지금까지 애쓰며 살아오셨지만 때로는 노력한 만큼 결과가 따라주지 않아 마음 한구석이 허전하셨을 겁니다. 하지만 이번 달은 다릅니다. 이달에는 여러분이 그동안 뿌린 씨앗들이 한꺼번에 움트기 시작하는 특별한 기운이 흐릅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재물운을 높이는 방법과 건강을 지키는 지혜, 그리고 인연을 끌어당기는 구체적인 실천법까지 모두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소중한 이야기도 함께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71년생 돼지띠의 이번 달 전체적인 운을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11월은 물의 기운이 깊어지며 차분하게 안으로 모이는 에너지가 강한 시기입니다. 가을의 끝자락에서 겨울로 넘어가는 이 달은 정리와 마무리의 기운이 두드러지면서 동시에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는 씨앗을 품는 시간이기도 합니다. 돼지띠는 원래 풍요롭고 넉넉한 마음을 지닌 분들인데 이번 달은 그 에너지가 특별히 잘 어울리는 흐름입니다. 물은 서로를 끌어당기고 조화를 이루는 성질이 있어서 돼지띠가 가진 포용력과 따뜻함이 주변 사람들에게 더욱 잘 전달되는 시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 71년생은 지금까지 쌓아온 경험과 인내가 열매를 맺기 시작하는 나이대입니다. 이번 달의 물 기운은 그동안 보이지 않게 흘러왔던 노력들이 서서히 형태를 갖추며 드러나는 것을 도와줍니다. 마치 땅속에서 조용히 자라던 뿌리가 이제는 튼튼한 나무가 되어 열매를 주듯 오랜 시간 쌓아온 신뢰와 관계가 구체적인 결실로 다가오는 흐름입니다. 이달 돼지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자연스럽게 중심이 되고 신뢰를 받는 위치에 서게 된다는 것입니다. 71년생 돼지띠는 원래 겸손하고 남을 배려하는 성품이 강하지만 이번 달은 그런 모습이 더욱 빛을 발하며 주변에서 먼저 돼지띠를 찾고 의지하려는 사람들이 늘어나게 됩니다. 특히 가족 안에서나 직장 동료들 사이에서 돼지띠의 조언이나 판단을 중요하게 여기는 분위기가 형성되고 그 과정에서 마음의 보람과 함께 실질적인 이득도 따라오는 구조입니다. 또한 이번 달은 몸과 마음이 안정되고 편안해지는 기운이 강해서 건강면에서도 긍정적인 흐름이 이어집니다. 평소 피로했던 부분들이 회복되고 마음의 여유가 생기면서 표정도 밝아지고 그로 인해 주변 분위기도 함께 좋아지는 선순환이 일어납니다. 이 시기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있는 그대로 표현하는 연습을 하는 것입니다. 돼지띠는 원래 속마음을 잘 드러내지 않고 조용히 품고 가는 경향이 있는데 이번 달만큼은 말로 표현하는 만큼 복이 따라오는 구조입니다. 감사한 마음이 들 때 그 마음을 바로 전하고 누군가에게 격려나 응원의 말을 건네는 것이 생각보다 큰 에너지를 불러옵니다. 또 하나 중요한 실천은 새로운 사람들과의 만남에 조금 더 열린 자세를 갖는 것입니다. 모임이나 작은 행사에 초대받았다면 귀찮더라도 한 번쯤은 나가보는 것이 좋습니다.
그 자리에서 뜻밖의 인연이 만들어지고 그 인연이 앞으로의 기회로 연결되는 흐름이 이번 달에는 특히 강하기 때문입니다. 이번 달 돼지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오래 기다려왔던 소식이나 결과가 좋은 방향으로 정리되는 경우가 많다는 것입니다. 특히 금전적인 부분에서 예상치 못한 수입이 생기거나 밀렸던 대금이 들어오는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또는 누군가로부터 도움의 손길이 먼저 다가오거나 좋은 제안을 받게 되는 일도 기대해 볼 만합니다. 이는 그동안 돼지띠가 베풀어온 작은 친절과 배려들이 이제야 돌고 돌아 돌아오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가족 간의 대화가 깊어지고 서로를 이해하는 시간이 자연스럽게 늘어나면서 마음의 평화를 느끼는 순간들이 많아집니다. 이번 달 놓치면 후회할 대박 신호는 평소와 다르게 마음이 끌리는 작은 직감이나 느낌이 올 때입니다. 어떤 사람을 만나고 싶다거나 특정 장소에 가보고 싶다는 생각이 든다면 그것을 가볍게 넘기지 말고 실천에 옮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돼지띠는 원래 직감이 좋은 편인데 이번 달은 그 직감이 특히 정확하게 작동하는 시기입니다. 또한 누군가 먼저 연락을 해오거나 오랜만에 소식이 닿는 사람이 있다면 그 관계를 소중히 여기고 시간을 내어 만나보는 것이 좋습니다. 그 만남 속에서 새로운 기회의 문이 자연스럽게 열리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특히 이번 달 중순 이후에는 금전과 관련된 정보나 제안이 들어올 가능성이 높으니 귀를 열어두고 주의 깊게 살펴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조심해야 할 부분은 너무 많은 것을 혼자 떠안으려고 하는 경향입니다. 돼지띠는 책임감이 강하고 남에게 폐를 끼치고 싶지 않은 마음이 커서 힘든 일도 혼자 감당하려는 경우가 많은데 이번 달은 그럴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오히려 도움을 요청하고 주변과 함께 나누는 것이 더 큰 복을 부르는 길입니다. 또한 말을 아끼려는 습관 때문에 오해가 생기거나 마음이 전달되지 않을 수 있으니 조금 더 자주 대화하고 표현하는 연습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면에서는 찬기운이 강해지는 시기이니 몸을 따뜻하게 유지하고 충분한 휴식을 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만 이 모든 것도 조금만 신경 쓰면 충분히 예방되고 오히려 더 건강하고 활기찬 한 달을 보낼 수 있는 흐름이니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여유로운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맞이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으로 71년생 돼지띠의 11월 금전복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올해 을사년의 뱀기운은 돼지띠에게 정반대 방향의 에너지를 가져오는데 이는 오히려 균형을 잡는 힘으로 작용합니다. 특히 11월 정해월은 돼지띠 본연의 물기운과 같은 성질을 지녀서 마치 고향으로 돌아온 듯한 편안함 속에서 금전적인 흐름이 자연스럽게 풀리는 달입니다. 이번 달 돼지띠에게는 오래 기다려온 결실이 드디어 손에 쥐어지는 그런 기쁨이 찾아오는 시기입니다. 정해월의 물기운은 흐르는 강물처럼 막힘없이 흘러가는 성질을 지니고 있어서 돼지띠의 재물운이 정체되지 않고 계속해서 순환하며 들어오는 구조를 만들어줍니다. 이 시기 돼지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예상치 못한 곳에서 돈이 들어올 가능성이 크다는 것입니다. 잊고 있던 빚을 돌려받거나 오래전 투자했던 것이 수익으로 돌아오거나 친척이나 지인으로부터 좋은 소식이 전해질 수 있습니다. 또한 돼지띠는 원래 사람을 먼저 챙기는 마음씨가 깊은데 이번 달은 그 베풀미 몇 배로 되돌아오는 복의 순환이 빠르게 일어나는 때입니다.
누군가에게 작은 호의를 베풀었다면 그것이 생각지도 못한 형태로 금전적인 도움이나 기회로 연결됩니다. 특히 직장에서는 성과에 대한 보상이 확실하게 주어지고 사업을 하시는 분이라면 거래처와의 관계가 더욱 돈독해지며 계약이나 매출 상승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번 달 반드시 해야 할 일은 본인이 가진 재능이나 경험을 나누는 자리를 만드는 것입니다. 돼지띠는 쌓아온 지혜와 노하우가 많으신 분들인데 이를 주변 사람들과 나누는 순간 그 흐름이 더 큰 재물의 길을 열어줍니다. 강연을 하거나 조언을 해주거나 후배에게 일을 가르쳐주는 것만으로도 보이지 않는 복의 씨앗이 심어집니다. 또한 이번 달에는 작은 금액이라도 저축이나 투자 계획을 다시 점검하고 새로운 방향으로 조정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물의 흐름은 고여 있으면 썩지만 흘러가면 생명을 살리듯이 돈도 움직이게 해야 더 커지는 법입니다. 이 시기 돼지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가족이나 가까운 사람으로부터 금전적인 지원이나 협력의 제안이 들어올 가능성입니다. 그동안 홀로 고민했던 문제가 함께 손을 맞잡음으로써 해결되고 그 과정에서 수익이 함께 따라오는 구조가 만들어집니다. 특히 부동산이나 상속 문제, 오래된 재산 관련 일들이 좋은 방향으로 정리되며 마음의 짐까지 덜어내는 경험을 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건강에 투자한 것들이 결과적으로 의료비 절감과 활력 증가로 이어져 간접적인 금전적 이득을 가져다 줍니다. 이번 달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갑자기 연락이 오는 오래된 인연입니다. 친구든 동료든 친척이든 한동안 소식이 끊겼던 사람이 먼저 연락을 해온다면 그 만남 속에 큰 기회가 숨어 있습니다. 그 자리에서 나누는 대화 속에 새로운 사업 아이디어나 투자처 혹은 부업의 기회가 자연스럽게 제시될 수 있으니 가볍게 흘려듣지 말고 귀 기울여야 합니다. 또 하나의 신호는 물과 관련된 장소나 흐르는 것과 연결된 활동입니다. 바다나 강가를 산책하거나 온천이나 물이 있는 곳을 방문할 때 우연처럼 좋은 소식이 들려오거나 아이디어가 떠오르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이 시기 조심해야 할 점은 좋은 흐름 속에서 지나치게 베풀거나 감정에 이끌려 큰 돈을 쓰는 일입니다. 돼지띠는 정이 많아서 누가 어렵다고 하면 선뜻 도와주시는데 이번 달은 도움을 주되 본인의 형편을 먼저 생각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또한 좋은 제안이 들어올 때 너무 서두르지 말고 천천히 살펴보는 시간을 가지세요. 물은 급하게 흐르면 넘치지만 천천히 흐르면 모든 것을 적시듯이 여유를 가지고 판단하는 것이 더 큰 복을 지키는 길입니다. 이제 71년생 돼지띠의 11월 로또운에 대해 해석해 보겠습니다. 올해 11월은 물의 기운이 깊어지는 시기로 겨울의 문턱에서 안으로 모으는 에너지가 강해지는 달입니다. 71년생 돼지띠에게는 특별히 의미 있는 흐름이 만들어지는데 올해가 뱀의 해이고 이번 달이 돼지의 달이기 때문입니다. 서로 마주보는 기운이 만나면서 숨어있던 가능성들이 수면 위로 떠오르게 됩니다. 마치 고요한 연못에 달빛이 비추듯 내면에 간직했던 꿈과 소망이 현실로 다가오는 시기입니다. 돼지띠는 원래 풍요와 복을 상징하는 띠로 넉넉하고 후덕한 마음씨를 지니고 있습니다. 이번 달 물의 기운이 더해지면서 그 넉넉함이 더욱 깊어지고 풍성해집니다. 특히 71년생은 인생의 경험이 충분히 쌓인 나이로 지혜와 여유가 함께 작용하는 시기입니다. 이 달에는 그동안 애써 노력했던 일들이 조용히 결실을 맺기 시작하는 흐름이 생깁니다. 이번 달 돼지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예상치 못한 곳에서 기쁜 소식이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오랫동안 잊고 지냈던 인연이 다시 연결되거나 과거에 심어둔 씨앗이 싹을 틔우듯 잊고 있던 투자나 관계가 좋은 결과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물의 기운은 흐르면서 연결하는 성질이 있기에 끊어졌다고 생각했던 인연의 실이 다시 이어지고 그 과정에서 금전적 기회나 귀한 정보가 함께 들어옵니다. 또한 가족 간의 화목이 더욱 돈독해지면서 집안에 경사스러운 일이 생기거나 따뜻한 마음의 교류가 물질적 풍요로 이어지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 시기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더욱 돈독히 하는 것입니다. 특히 오랫동안 연락하지 못했던 친구나 지인에게 먼저 안부를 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작은 관심과 배려가 큰 복을 불러오는 씨앗이 됩니다. 또 하나 중요한 실천은 평소보다 조금 더 베푸는 마음을 갖는 것입니다. 작은 나눔이라도 기쁜 마음으로 실천하면 그 에너지가 몇 배로 돌아오는 구조입니다. 돼지띠의 넉넉한 본성을 발휘할 때 우주의 풍요로운 기운이 함께 움직입니다. 이번 달 돼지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숨겨진 재물의 기운이 활성화된다는 것입니다. 집안 구석에 잊고 있던 물건이 가치를 발휘하거나 예상보다 많은 수입이 생기는 일이 있을 수 있습니다. 또한 투자나 재테크에 관심이 있었다면 좋은 정보를 접하거나 적절한 타이밍을 잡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물이 깊어지는 시기인 만큼 겉으로 드러나지 않던 기회들이 조용히 모습을 드러냅니다. 건강 면에서도 긍정적인 변화가 있는데 마음의 안정과 함께 몸의 균형도 잡히면서 활력이 되살아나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이 달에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반복되는 숫자나 특정한 패턴을 발견하는 것입니다. 우연처럼 보이는 일들이 계속 겹쳐서 일어난다면 그것은 하늘이 보내는 메시지일 수 있습니다. 특히 물과 관련된 장소나 상황에서 직감이 강하게 작용하는 순간이 있다면 그 느낌을 믿고 따라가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꿈에서 맑은 물이나 풍요로운 장면을 본다면 그것은 곧 좋은 일이 다가온다는 신호입니다. 주변 사람들로부터 뜻밖의 제안이나 권유가 있을 때도 섣불리 거절하지 말고 귀 기울여 들어보세요. 이번 달 조심해야 할 부분은 지나친 욕심보다는 적절한 만족을 아는 것입니다. 좋은 기운이 흐를 때일수록 더 많이 얻으려는 마음이 생길 수 있는데 이럴 때는 현재 주어진 것에 감사하는 마음이 더 큰 복을 부릅니다. 또한 물의 기운이 강한 시기인 만큼 감정의 흐름이 때로 불안정할 수 있으니 마음을 차분히 가라앉히는 시간을 갖는 것이 좋습니다. 명상이나 산책처럼 고요한 활동이 도움이 되며 급하게 결정하기보다는 충분히 생각한 후 행동으로 옮기는 것이 현명합니다. 이제부터는 71년생 돼지띠의 이번 달 돈복을 높여주는 색상이 무엇인지 전해드리겠습니다. 올해 을사년 11월 정해월을 맞이한 71년생 돼지띠에게는 진한 남색과 부드러운 연두색이 돈복을 끌어당기는 색깔입니다. 남색은 깊은 바다를 떠올리게 하는 색으로 물의 기운을 품고 있으면서도 안정감을 전해주는 색입니다. 돼지띠는 원래 물의 성질을 타고난 띠이기에 이번 달처럼 물의 기운이 강한 시기에는 남색이 마치 고향으로 돌아온 듯한 편안함을 가져다 줍니다. 이 색을 옷이나 소지품에 자주 활용하면 마음이 차분하게 가라앉으면서도 동시에 주변의 긍정적인 기운을 자연스럽게 끌어모으게 됩니다. 특히 재물과 관련된 대화나 중요한 결정을 앞둔 날에는 남색 계열의 옷을 입거나 지갑이나 가방에 이 색을 더하면 생각이 명료해지고 판단력이 살아나는 효과를 경험하게 됩니다. 연두색은 봄의 새싹을 연상케 하는 색으로 생명력과 성장의 기운을 담고 있습니다. 돼지띠는 본래 포용력이 넓고 사람을 편안하게 만드는 따뜻한 기운이 있는데, 이번 달처럼 물의 기운이 풍부한 시기에는 나무의 에너지를 더해주는 연두색이 큰 도움이 됩니다. 물이 나무를 키우듯이 돼지띠가 가진 풍부한 감정과 배려심이 연두색을 통해 현실적인 성과로 연결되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이 색은 특히 새로운 일을 시작하거나 사람을 만나는 자리에서 활용하면 좋습니다. 상대방에게 신선하고 긍정적인 인상을 주어 자연스럽게 호감을 얻고 기회가 따라오게 됩니다. 이번 달 돼지띠에게 좋은 점은 내면에 품고 있던 생각들이 현실로 이어지는 힘이 강해진다는 것입니다. 11월은 물의 기운이 깊어지는 시기로 돼지띠가 원래 가진 물의 성질과 아주 잘 맞아떨어집니다. 마치 물이 스며들듯이 생각한 것들이 조용히 그러나 확실하게 자리를 잡아가는 흐름입니다. 특히 재물과 관련된 부분에서는 그동안 노력해온 일들이 결실을 맺거나 예상치 못한 곳에서 수입이 들어오는 경우가 생길 수 있습니다. 이는 억지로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흘러들어오는 형태이기 때문에 마음을 비우고 받아들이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또한 사람과의 관계에서도 좋은 흐름이 이어집니다. 돼지띠는 원래 베푸는 것을 좋아하고 다른 사람을 챙기는 따뜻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데, 이번 달에는 그동안 베풀었던 것들이 여러 형태로 돌아오는 시기입니다. 누군가의 소개로 좋은 기회를 얻거나 예전에 도와주었던 사람이 고마움을 표현하며 실질적인 도움을 주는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는 돈으로 환산되는 것일 수도 있고 귀한 정보나 인맥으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이 시기 돼지띠가 실천하면 좋은 것은 주변 사람들과의 연락을 자주 나누는 것입니다. 오랜만에 연락이 끊겼던 지인에게 안부를 묻거나 가까운 사람들과 식사 자리를 마련하는 것만으로도 보이지 않던 기회가 모습을 드러낼 수 있습니다. 또한 평소보다 조금 더 적극적으로 본인의 의견을 표현하고 제안하는 것도 좋습니다. 돼지띠는 겸손한 성품 때문에 자신을 앞세우는 것을 어려워하지만 이번 달만큼은 표현하는 만큼 기회가 따라오는 구조입니다. 남색과 연두색의 힘을 빌려 마음속 생각을 밖으로 꺼내는 연습을 해보시길 권합니다. 마지막으로 71년생 돼지띠의 11월 재물운을 상승시키는 풍수용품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추천드리는 것은 깨끗한 물이 담긴 유리병이나 투명한 수정 그릇입니다. 11월은 물의 기운이 강하게 흐르는 시기인데 돼지띠 또한 원래 물의 성질을 지니고 있어서 이 두 에너지가 만나면 서로를 더욱 맑게 정화시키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집이나 사무실의 북쪽 방향에 투명한 그릇에 담은 물을 놓아두면 재물이 흐르듯 자연스럽게 들어오는 기운을 도와줍니다. 물은 흐름 자체가 돈의 순환을 의미하기 때문에 고여있지 않고 일주일에 한 번씩 갈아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게 해주면 막혔던 금전적인 흐름이 뚫리고 예상치 못한 곳에서 좋은 소식이나 돈의 흐름이 생깁니다. 두 번째로 좋은 것은 둥글고 부드러운 모양의 황금색 장식품입니다. 작은 황금색 접시나 동그란 쟁반 또는 금색 천으로 감싼 복주머니 같은 것도 좋습니다. 11월은 흙과 물의 조화가 중요한 시기인데 황금색은 그 중간에서 기운을 연결하고 안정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70년생 돼지띠는 올해 나이가 쌓인 만큼 자신의 가치를 드러내는 시기이기도 한데 황금색은 바로 그 가치를 상징하는 색입니다. 현관 입구나 거실 중앙에 작은 황금색 소품을 두면 밖에서 들어오는 좋은 기운을 집안으로 끌어들이고 재물과 관련된 기회를 놓치지 않게 도와줍니다. 또한 이 색은 마음을 밝게 해주어 사람을 대할 때 자신감 있게 말하고 행동하게 만들어주어 자연스럽게 신뢰를 얻고 그것이 금전적 기회로 연결됩니다. 세 번째는 소금을 작은 그릇에 담아두는 것입니다. 소금은 예로부터 부정한 기운을 정화하고 맑은 기운을 불러들이는 대표적인 물건입니다. 11월은 한 해의 끝으로 가는 시기라 지난 시간 동안 쌓인 무거운 에너지를 정리하고 새로운 흐름을 맞이할 준비를 해야 합니다. 집안의 구석진 곳이나 화장실 또는 현관 한쪽에 소금 한 줌을 작은 접시에 담아두면 나쁜 기운이 빠져나가고 맑은 기운만 남게 됩니다. 이렇게 정화된 공간에서는 생각도 맑아지고 판단력도 정확해져서 돈과 관련된 결정을 내릴 때 실수 없이 좋은 선택을 할 수 있게 됩니다. 특히 돼지띠는 마음이 맑아야 복이 들어오는 구조라 소금을 활용한 정화는 재물운 상승에 큰 도움이 됩니다. 이 세 가지 풍수용품은 거창하거나 비싸지 않아도 충분히 효과를 발휘합니다. 중요한 것은 정성과 마음가짐입니다. 물건을 놓을 때 감사한 마음으로 하고 매일 아침 그것을 보며 오늘도 좋은 하루를 만들겠다고 스스로에게 다짐하는 것만으로도 큰 힘이 됩니다. 71년생 돼지띠에게 이번 11월은 자신이 쌓아온 것들이 빛을 보는 시기입니다. 작은 실천과 따뜻한 마음만 있다면 재물은 자연스럽게 따라오고 그 흐름은 내년까지 이어지는 좋은 씨앗이 됩니다.